CUBS 쿱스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의 차의과학대학교 소식을 전하는 쿱스룸의 아나운서 김유나입니다. 차의과학대학교는 등하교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위해 송우리 통학버스 노선을 추가했습니다. 송우리 단독 운행에는 어려움이 있어 의정부 노선에 확장하는 방식으로 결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임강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팔월 구일 올해 이 학기부로 시행되는 아홉 개의 구간에 대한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통학버스 운행 구간에 대한 안내가 학사관리 시스템에 공지되었습니다. 기존의 송우리에서 학교로 향하는 통학버스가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잠정 중단되면서 학생들의 발길은 자연스럽게 육십이 번, 육십삼 번, 삼천오백 번 버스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육십이 번 버스는 아침 등교 시간대 우리 대학 학생들과 대진대학교 학생들이 몰리면서 발 디딜 틈 없이 버스 탑승을 거절당하는 이유도 다반사입니다. 이에 학교 측은 송우리 통학버스에 대한 학생들의 요구사항을 수용하고자 의정부 송우리 노선을 추가하여 앞으로 송우리에서 통학버스 이용을 원하는 학생들의 수고를 덜어주겠다는 의사를 전했습니다. 다만 기존에 무료였던 송우리 셔틀버스의 시행안이 유료화로 개편되면서 통학생들은 기쁨과 더불어 아쉬움을 양면적으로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빠르게 인상된 기름값과 인건비, 그리고 코로나십구의 재확산 우려라는 복합적인 상황이 몰렸다라며 의견을 전했습니다. 이상 CUBS 기자 임강민이었습니다.
통학버스 이용을 통해 학생들의 등하교시 불편함이 개선될 수 있길 바랍니다. 정부의 거리두기 방침 해제로 삼 년 만에 학과별 워크샵이 추진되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과 행사를 경험해보지 못한 이십, 이십일, 이십이 학번 학생들에게는 남다른 의미가 있는 행사가 되었습니다. 신청 관련 내용 양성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약 이 년간 사회 문화적 측면과 아울러 대학에서도 특정 인원 이상 단체 활동을 하는 데 제한이 있었습니다. 지난 사월 팔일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거리두기 방침 해제를 발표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 해제 이후 대학교 축제, 페스티벌 등 재개되고 있는 분위기 속에서 본교 학생들 또한 학과별 워크숍을 추진하기 위해 분주한 회의를 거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에는 오월 말부터 이월 초까지 에이아이 보건의료학부, 의생명과학과, 식품생명공학과, 데이터 경영학과 총 네 개의 학과가 엠티를 진행했습니다. 이십, 이십일, 이십이 학번 학생들에게는 다양한 학번 선후배가 모이는 자리가 처음이었으므로 남다른 의미가 있는 행사였습니다.
에이아이 보건의료학부 신영채 학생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삼 년 만에 이루어지는 엠티인 만큼 학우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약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했다. 엠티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지친 마음을 달래고 여러 학우와 교류하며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었다. 라는 소감을 전하며 학생회로서 엠티를 진행하며 느낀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일 학기에 엠티를 진행하지 않은 학과들은 이 학기에 추진하였으며 열심히 기획하여 많은 학생들이 만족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번 엠티를 필두로 다양한 학과 행사를 통해 선후배 간 소통과 교류, 화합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좋았다는 학생들의 목소리가 컸습니다. 이어 짧은 시간 안에 엠티를 추진하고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큰 노력을 기울여준 학과 학생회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싶다는 학생들의 언급도 많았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더욱 개선되어 학과 학생들이 단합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길 바랍니다. 이상 CUBS 기자 양성민이었습니다.
학과별 워크샵을 필두로 다양한 학과 행사들이 추진되어 선후배 간의 교류와 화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지난 구월 이십칠일 제이십육 대 총학생회 누림에서 이 학기 축제 관련 내용을 공표했습니다. 십일월에 이루어지는 이번 축제는 할로윈 시즌에 맞춰 지금 우리 차대는 이라는 콘셉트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 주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일일 차의과학대학교에서 현암제가 개최됩니다. 할로윈 콘셉트로 지금 우리 차대는 이라는 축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다양한 먹거리가 준비된 푸드트럭과 동아리 및 학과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체험 이벤트가 마련됩니다. 더불어 축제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할 차가 탤런트 공연 무대와 연예인 초청 무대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중앙동아리 후퍼스, 초이스, 하울, 알앤비, 알지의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양하고 흥미진진한 이벤트를 통해 축제의 분위기를 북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지난 구월 이십칠일 제이십육 대 총학생회 누림에서 이 학기 축제 현암제와 관련하여 공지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학사 일정에는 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축제가 진행된다고 나타나 있습니다. 하지만 학사 일정과 조율하여 십일월 일일 하루만 진행되는 것으로 변경되었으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장기간의 공백에 마침표를 찍으며 본격적으로 축제가 개최됩니다. 울긋불긋한 단풍잎이 떨어지는 선선한 가을과 함께 찾아오는 현암제는 차의과학대학교 학생들의 많은 관심을 이끌고 있습니다. 축제의 화려한 볼거리가 학생들의 이목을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암제와 관련된 더 자세한 정보는 총학생회 누림의 에스엔에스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CUBS 기자 주혜진이었습니다.
십일월 일일 하루 동안 진행되는 현암제에 재학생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치열했던 중간고사를 끝마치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십일월도 힘내서 당차게 나아가는 차의과학대학교 학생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월 쿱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이상 CUBS 아나운서 김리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